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사무엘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마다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것으로 착각하면서 계속 엘리에게 갔습니다. 엘리도 처음에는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고 하고 세 번째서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랬을 때 사무엘에게 가르쳐 주지요. 또 한번 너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는 여호와 하나님께 말씀하십시오. 내가 듣겠나이다 라고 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이 네 번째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제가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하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멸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이제 제사장 엘리가 사무엘을 부릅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은 분명 우리에게는 기쁨이 됩니다. 그런데 기쁨이 아니라 오히려 거치는 것으로 작용하는 말씀이 있고 또 그 말씀을 전해야 하는 사람도 또 있습니다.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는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선포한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을 전해야 하는 입장에 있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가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엘리가 지시한 대로 하나님이 부르실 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에게 쭉 엘리 제사장에 대한 그 가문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clears throat> 3장 1절에서 14절 내용입니다. 제사장인 엘리에 대한 심판을 어린 사무엘을 내세워서 전달하고자 하시는 것은 사무엘에게도 곤혹스러운 일이지만 엘리 제사장에게도 비참한 일입니다. 엘리는 제사장이요. 더군다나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심판에 대한 말이었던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 가운데 예레미야란 사람은 눈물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는 길이 곧 멸망의 길이었기 때문에 그 길을 가지 않기를 눈물로 선포했던 것이죠. 저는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저에 대한 경고로 삼고 싶습니다. 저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 과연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죽어가는 사람으로 경고했던가? 이와 같은 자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설교자가 신실한 말씀의 설교자라면 왜 죽어가는 사람에게 죽어가는 사람으로 경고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경고하는 것은 그 동기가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 목회를 되돌아보면 정말 이렇게 살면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하기가 인간적으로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 못했던 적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많이 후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자신의 죄를 덮어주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을 경험한 사람으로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죽어가는 사람의 자리에서 바라볼 때 진심으로 진리만을 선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질 못했습니다. 인간적이기 때문에. 복음의 가장 대적은 인간적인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정말 그 말이 맞습니다. 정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주신 그 말씀을, 신실한 그 말씀을 바로 전하는 자가 신실한 설교자요, 하나님의 바른 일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타락한 가운데서도 돌이키지 않고 있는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애통해 하시고 눈물을 흘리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진정한 종들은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 안타까운 심정으로, 그러나 담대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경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본문을 보면 사무엘은 엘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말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당연하죠. 그런 사무엘에게 엘리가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말하라고 합니다. 17절에서 18절이 바로 그 내용인데, 엘리는 자신의 심판이 하나님이 선하신 소견대로 하실 것이며 자신에 대한 심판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의 교회 강대상에서 소망과 비전이 선포되는 것은 물론이요, 또한 책망과 회초리도 함께 전달되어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오늘 사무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엘리 제사장의 이 가문에 대한 책망과 멸망을 그대로 하나도 빠지지 않고 그대로 전했다는 것이죠. 저도 목회를 하면서 제가 너무 인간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긴 하나님의 자녀들이 제 갈 길로 가게 했던 그러한 영혼들이 많이 생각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저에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긴 자녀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바로 인간적으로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바로 전하라는 것, 그러한 사랑의 교회의 설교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가감없이 엘리 제사장 가문에게 전달되어야 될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을 사무엘이 바르게 전하는 내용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을, 책망을 아프지만 바로, 바로 들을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전하는 저는 인간적인 그러한 자세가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감없이 전달할 수 있는 종으로 하나님 세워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